네, 반갑습니다.
알겠나?
이게 또 현대미술이다 보니까 발표 점수를 좀 반영을 해서
여러 감정과 여러 꿈, 그리고 경험들을 최대한 담아보려고 했고요.
그림 설명은 양보하겠습니다.
이쪽은 구십팔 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종합적으로 한, 네, 한 팔십오 점 정도 나와서 이쪽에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미수라 홍대 썰전 미대의 비실기 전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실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를 한번 얘기를 한 명씩 해볼까요?
실기력이 그렇게 중요한 수업도 많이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작업을 얼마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더 많아서 기본적인 실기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실기로 들어온 학교 학생들이 조금 이렇게 안 좋게 본다라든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단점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원하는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뭔가 기술적으로 좀 어려움도 있고 또 완성도에 있어서나 현실적으로 조금 더 좀 부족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어... AI가 그린 그림은 예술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O를 드시고요. 예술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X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중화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은 사람들이 다루기에 조금은 낯설 수 있잖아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AI 기술도 영상 작업이나 디지털 작업처럼 이렇게 예술의 한 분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AI가 그렸다는 사실 자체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하는 거라서 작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예술가랑 기술자랑은 일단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생각 자체를 할 수도 없고 아이디어를 제시하거나 뭐 자기가 만든 작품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거나 해석을 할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고유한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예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여러분, 그래봤자 쥐고 있는 펜이 달라진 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동굴 벽화 그리다가 물감으로 그림을 그렸다고 이게 예술이 아니다라고 하진 않을 거잖아요.
음. AI가 그린 그림을 내가 돈을 주고 살 생각이 있다 하는 사람.
아직 작품성이 있다기보다는 그런 양산형 일러스트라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서.
음,
양산형 일러스트 같다는 의견에 동의를 하는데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스노우 필터가 있는데 주는 가상 프로필 같은 건데 그런 거는 이제 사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좀 궁금함 플러스 재미용으로.
음, 네네. 음, 음, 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그림을 그린 사람에게 있다는 사람은 O, 에이아이를 만든 사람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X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연필을 발명했다고 연필로 그린 그림을 다 자기 거라고 하진 않잖아요.
음,
저는 에이아이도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린 사람이 그 그림의 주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이아이가 아니라 만약에 사람한테 외주를 맡긴다고 해도 결국에 그거를 의뢰인한테 더 많은 권리가 부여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것도 똑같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에이아이의 발전이 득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O를 드시고 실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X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결국에는 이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툴이 일반 칼에서 맥가이버 칼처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에이아이의 발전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AI 그림들이 되게 발전을 하니까 자기가 나중에 먹고 살 수 있을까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저는 언제나 그렇듯 디자이너들은 먹고 살 길을 찾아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카메라가 등장함으로써 다른 회화 예술가들이 다른 방식의 그림을 찾아냈던 것처럼 항상 새로운 기술 발전이 되면은 거기에서 파생되는 또 다른 일자리나 아니면 해야 할 것들이, 인간으로서 해야 할 것들이 항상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음,
저는 거기에서 사람들이 답을 찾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현대미술에서 작품 가치를 평가할 때 작품 자체의 가치를 봐야 된다고 하- 생각하시는 분은 O를 드시고 인물을 보고서 작품의 가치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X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을 먼저 본다면 기존에 더 유명세가 있고 좀 미술계 안에서 영향력이 있던 작가의 작품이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은 작가보다 더 주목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품을 구입하는 사람도 작품 자체보다도 그 작가가 좋아서 그 작가의 철학을 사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똥을 싸도 유명해지면은 박수를 받는다? 그런 것처럼 그 사람이 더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작품만 봤을 때, 그리고 또 그 작가의 생애, 그 작가가 어떤 의도를 갖고 그렸는지, 여기는 또 왜 이렇게 그렸는지, 이런 것들이 파편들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저는 하나의 커다란 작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미술관에서 작가한테 작품을 의뢰를 했는데 미술관에 온 작품을 보니까 그냥 빈 캔버스만 온 거예요. 이런 작품은 솔직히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 작품은 그냥 작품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이런 논란이나 파장 또한 어떻게 보면 작가가 설계했다고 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바나나를 벽에다 붙여놓고 전시를 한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혹시 하시나요?
뭐 보고 입장으로서는 진짜로 그냥 벽에다가 바나나에 그냥 테이프 하나 딸랑 붙여놨어요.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서울대 미대생으로 알고 있는데 그분이 이거를 까 드셨더라고요. <laughs> 배고프다고.
음.
그렇게 해서 논란이 됐었는데 작가가 이제 그, 그 행동이 이제 자기가 이 작품을 만든 거에 의도랑 부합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새 바나나를 하나 새로 사가지고 다시 붙여놨더라고요.
음.
저는 이런 게 다 작가가 이런 상황을 만들게끔 흘러가게 하는 그런 느낌? 그런 것 자체가 저는 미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